제18호 태풍 미탁이 빠르게 북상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치는 7번째 태풍인데요. 태풍은 개천절인 모레 우리 지역을 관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세한 태풍 정보를 김령은 기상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네, 제18호 태풍 미탁이 예상보다 빠른 속도로 북상하고 있습니다. 태풍은 현재 중국 상하이 인근 해상에서 우리나라를 향해 북상 중인데요. 북동쪽으로 이동하면서 내일 오후 제주 서귀포 서쪽 약 180km 부근 해상을 지나 개천절인 모레 새벽엔 목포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후 태풍은 우리 지역을 관통한 뒤 독도로 빠져나갈 것으로 기상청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예상 경로가 이렇다 보니 대구 경북엔 많은 비바람이 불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전 지역에 100에서 300mm, 경북 북부 동해안 지역은 500mm 이상의 물폭탄이 쏟아지겠는데요. 특히 해안가는 태풍의 직간접적 영향으로 시간당 30에서 50mm의 매우 강한 비가 예상돼 저지대 침수나 하천 범람 등 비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태풍은 강한 바람도 동반되겠습니다. 대구 경북의 최대 순간 풍속은 초속 15에서 30m, 동해안과 울릉도 독도는 최대 초속 45m의 강풍이 불 수 있습니다. 건물의 간판이 떨어지는 등 태풍으로 인한 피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대비를 철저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캐스터 김영은이었습니다.